오늘은 2022년 하고도 5월 6일입니다. 오늘은 저희한테 좀 특별한 날이죠. 조금 특별한 날입니다. 그동안 제 오픈하고 오픈 기념 파티 같은 걸 전혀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제 오픈한 기념으로 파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 학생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여기 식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총 한 10명 좀 넘으니까 아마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촐하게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과일, 망고나 파인애플, 바나나 같은 거 준비해봤고, 그렇게 화려하게 하진 않았습니다. 예전처럼 바베큐를 좀 많이 한다든지 통돼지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고, 인원이 작다 보니까 조촐하게 그냥 스틱 바베큐라든지 약간 돈가스 같은 거 그렇게 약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냥 다 같이 모여가지고 따뜻한 밥 한 끼 먹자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저희가 아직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회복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회복하는 중이고, 그렇다 보니까 저도 파티를 좀 화려하게 열어주고 싶지만은 아직은 이것도 마찬가지 팬데믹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조용하게 저희끼리만 이렇게 조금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또 술도 한잔하고 밥도 같이 먹으면서 서로 각 국적별 사람들끼리 좀 이야기도 좀 나누고, 지금은 대만 학생들이 없지만은 곧 대만 학생들 들어오면은 다양한 국적 학생들하고 같이 이야기할 기회도 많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조촐하게 베트남 학생들 몇 명, 일본 학생들 몇 명, 한국분 몇 명, 필리핀 선생님들하고 그렇게 좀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. 화려하지 않다고 해서 재미없는 건 아닙니다. 저희끼리 그냥 잘 놉니다. 요즘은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전부 다 분위기 자체가 저희가 EOP를 지키라고 영어만 말하라고 강조를 하지 않지만은 학생들 스스로가 지금은 너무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굳이 저희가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학생들 서로 간에 영어만 쓰고, 일본에서 오신 할머니 분이 따님하고 같이 왔는데 그 두 사람도 여기 있는 동안은 계속 영어만 쓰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. 지금은 혼자 먼저 내려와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좀 지나면은 제가 학생들이 있을 때 한번 살짝 더 촬영을 하고, 학생들 얼굴 그냥 대놓고 찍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다는 것만 살짝 보여드리고 나중에 학생들하고 어울려 있을 때 살짝만 다시 한번 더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뵙겠습니다. 이제 살짝 학생들 얼마나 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절반 정도 학생들만 참여했는데 한 10분만 있으면 다 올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